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연말을 맞이해서 연말 할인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늘 차량은 정말 아쉬운 차량 중에 한대요. 계약금이 총 3번이 들어왔던 모델인데 이 3번의 이유가 다 다르게 계약이 파기가 됐어요. 일단 첫 번째 분은 할부가 안 나오셨고요. 두 번째 분은 할부가 나왔어요. 근데 할부를 포기를 하셨어요. 이유가 지금 금리가 굉장히 비싸거든요. 저희 중고차뿐만이 아니고 그냥 시중 금리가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 대출 금리도 올라요. 그래서 금리 때문에 한번 포기를 하셨고, 마지막 분은 탁송거래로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시기를 희망을 하셨는데 갑자기 교통사고가 나시는 바람에 병원에 입원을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 구매를 못하겠다. 이래서 정말 어이없는 이유 세 번으로 의도치 않게 지금 매장이 있거든요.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왔던 차량이고 문의 정말 많이 왔던 차량 중에 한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인해서 보여드릴게요. 차량은 캐딜락의 ATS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저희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가격이 1150만원에 보여드렸던 모델이요. 오늘 60만원 네고에서 1090만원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차량 영상은 저희가 앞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으로 대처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프리미엄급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한 대입니다. 주행거리는 7만 킬로대에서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유지가 되고 있지만 전혀 부담 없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캐딜락의 ATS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2014년에 최초로 등록을 한 2013년형 역각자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판금 두 군데와 교환 한 군데가 있습니다. 교환은 운전석 앞쪽 휀더 교환이 있고요. 본넷과 조수석 앞쪽 휀더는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캐딜락 ATS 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캐딜락의 ATS라고 하는 모델, 디자인부터 뭐 옵션 그리고 차량의 주행 성능까지 거의 완벽에 가까운 차량이죠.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매니아층만 이 차량에 대해서 정확히 평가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매니아층 사이에서는 굉장히 인정을 받는 모델이지만 대중적인 모델은 아니기 때문에 차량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지가 않으세요. 이번 기회에 저렴한 금액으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궁금했다, 그러면 이 차량으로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사이즈 자체가 중형급으로 분류가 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준중형급으로 분류가 되기도 하는데 2.0 휘발유 터보 엔진을 올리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법률상으로 봤을 때는 중형 세단이 맞지만 차량의 사이즈, 이 체급만 놓고 봤을 때는 아반떼보다 살짝 더 큰, 준중형급보다 살짝 더 큰 사이즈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사이즈에 비례해서 엔진이 고출력이 올라가죠. 2.0 터보 엔진이 올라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 주행 질감이라든가 주행 성능이 굉장히 경쾌한 차량이에요. 우리가 미국 브랜드를 흔히 생각을 할 때 차가 너무 물렁물렁하고 너무 소프트하기 때문에 코너링 시에 승차감이 별로 좋지 않다 이런 평가들이 있지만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는 이 하체 세팅이 거의 독일 세단급이죠. 굉장히 쫀쫀하면서 재밌는 코너링 즐겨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짧고 동급 대비 가장 많은 옵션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차량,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150, 전혀 부담 없는 금액 1150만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에서는 호불호가 거의 없어요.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사용을 하는데 최근 들어서 직선으로 디자인하는 차량들이 승용 세단도 마찬가지고 SUV 라인도 마찬가지인데 거의 존재하지 않죠. 유일하게 지금 전 세계에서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 이 브랜드에서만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아직 버리질 않았어요. 근데 확실히 곡선 위주의 디자인 차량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디자인적인 포인트에서는 존재감이 확실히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동급 대비 가장 많은 옵션을 올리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 옵션은 양쪽으로 순정 HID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캐딜락의 상징이죠. 세로로 배치가 되는 주간 주행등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에 그릴 같은 경우에는 블랙 그릴로 변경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의 색상과 그릴의 조화가 굉장히 좋고요. 차량의 색상은 네이비 컬러예요. 굉장히 청량감 있는 진한 남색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인데 이 ATS라고 하는 모델에서 이 색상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오히려 레드 컬러, 그러니까 와인 컬러로 불렸던 모델이죠. 그 컬러가 ATS에서 더 쉽게 만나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유니크한 컬러이기 때문에 ATS라고 하는 차종 자체를 난 좀 특별한 색상으로 원하고 있었다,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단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전면부 디자인도 굉장히 예뻤다라고 하면은 리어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죠. 이 차량이 정확히 쿠페형 세단은 아니에요. 근데 얼핏 보면은 쿠페형 세단을 지향을 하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러면서 리어 디자인도 직선 위주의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캐딜락의 상징 세로로 배치가 되는 테일 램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특이하게 듀얼 머플러가 중앙 쪽으로 자리 잡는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디퓨저까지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쪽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딱히 볼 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차량들, 물론 이 가격적인 편차가 굉장히 심한 브랜드예요. 일단은 이 승용 세단 라인, 승용 세단은 이제 ATS를 시작으로 해서 CTS, CT6, 그리고 요즘엔 CT4 뭐 이런 모델들까지 나왔는데, 이 감가로 봤을 때는 세단 라인을 만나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신차 판매 가격은 프리미엄급 차량들이다 보니까 어마무시한 금액이지만 중고차에서는 좀 부담이 없거든요. 근데 특이한 점 하나가 이 SUV 라인업이 캐딜락에서 꽤 인기가 있어요. 특히 에스컬레이트라고 하는 굉장히 큰 full size SUV가 있거든요. 그 차량을 선두로 해서 그 밑에 있는 XT 시리즈의 SUV 라인업까지, 이 캐딜락의 SUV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또 중고차에서 감가 방어가 잘 돼요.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특이하다고 보는데, SUV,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로 SUV를 중고차로 만나보시기에는 부담스러운 금액이지만 세단을 만나보셨을 때는 그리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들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이 차량 주행거리도 짧고요. 지금 실내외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경험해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국산차 수입차를 이제 막론하고 동급 대비로 봤을 때는 가장 많은 옵션을 올리는 모델로 굉장히 유명한 차량이에요. 일단 거의 없는 옵션이 없을 정도로 많은 옵션이 올라가는데, 메모리 시트가 1, 2단 올라가고요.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 연동을 해주고요. 전동 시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HUD가 순정으로 올라가요. 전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까지도 올리는 차량이고요. 핸들 양쪽으로 보시면은 paddle shift까지 올라가고, 핸들 안쪽으로는 열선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순정 선루프, 앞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밑으로 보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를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을 포함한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풀 터치 방식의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서 보이시는 미디어 버튼과 풀 오토 에어컨을 포함을 한 공조기도 전부 다 터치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차량이고요. 양쪽으로 열선은 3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시크릿 포켓이 캐딜락 모델답게 이렇게 자리 잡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자세 제어 장치, 차량의 모드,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으로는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그리고 이 차량이 진짜 옵션을 많이 넣어준다는 이유가 ACC를 넣어줘요.
이 크루즈 컨트롤 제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차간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는 레이더 센서를 포함을 한 ACC 기능까지도 올라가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너무 마음에 드실 건데 74,483km, 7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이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 이 브랜드로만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역사가 깊은 브랜드고, 저는 이 캐딜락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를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 일단 차량을 저는 많이 운행을 해봤는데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단 말이에요. 근데 제 느낌상 이 차량이 가장 좋았던 부분이 일단 투자한 금액 대비 차가 너무 좋아요. 주행 성능도 좋고요. 옵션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특히 이제 퍼포먼스적인 부분, 이 순간적인 가속도가 생각 이상으로 너무 좋은 차량이거든요. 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도 이 돈이 절대 아깝지가 않은 차량들이고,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시선을 받기 싫어도 색상 막론하고 뭐 검정색을 타든 흰색을 타든 어떤 색상을 막론을 하고 일단 도로에 나가면은 지금 현재 이런 디자인으로 뽑는 브랜드는 캐딜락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선을 한 몸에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하차감이 좀 가능한 차량이죠. 근데 가격이 1150만원 밖에 안 해요. 주행거리도 짧고 차량 완벽한 컨디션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국산 세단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까지 한번 함께 고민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프리미엄 세단 모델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으로 분류가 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브랜드 중에 하나인 캐딜락의 ATS라고 하는 세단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1150만원이라는 금액이면은 요즘에 국산 아반떼 정도 금액밖에 하지 않는 가격이거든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완벽한 퍼포먼스와 완벽한 디자인, 거기에다가 실내외 청결도까지 기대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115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